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케이웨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상장한 따뜻한 신규 종목입니다. 제가 신규 상장 종목은 특히나 우리 주주님들이 초기 정보 확실하게 잡아가시면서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자국 앞선 출발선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정보 챙겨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케이웨더 지금 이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대에서 왔다리 갔다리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많은 분들이 아, 이 종목 나 공모 받을 걸 후회할 정도로 이 종목은 지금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긍정적이고요. 첫날 상승 모멘텀뿐만 아니라 앞으로 쌓아갈 차트에 대한 기대감도 어마어마합니다. 증권가에서 현재 케이웨더 투자 매력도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당장 이월 말 삼월 초 시나리오와 일 차 목표가는 어떻게 잡혀 있는지 제가 구간별 매매 전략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공유해 드려 볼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일월에 이어서 이월도 여러분께 추천 종목 챙겨드려야죠. 특히나 올해 첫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이 여러분께 제법 짭짤한 수익을 가져왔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 미리 잡을수록 수익이 커지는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노다지 수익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황금 매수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제가 시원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끝까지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라 함은 제가 한번 스포를 드리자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최소 오백 퍼센트 알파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게다가 지금 자사 자체적인 사업 이슈와 함께 무증까지 지금 증권가에서 드릉드릉 대기 중이에요. 왜? 지금 이 종목은 유보율이 만 이천 퍼센트가 넘거든요. 이 유보율 만 이천 퍼센트가 여러분께 얼마나 높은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기업이 유보율이 한 구백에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요, 야, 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돌아. 얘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유보율이 만 이천 퍼센트? 여러분, 얘네가 얼마나 많은 잉여 자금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제이의 소룩스급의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 과연 어떻게 터져줄지 여러분 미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게다가 이 종목은 사업 자체적으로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가까이 물량 매집을 한 믿을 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 재료가 없는 종목, 미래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투를 할 리가 없잖아. 우리 주주님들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단타 절대 아니에요. 그냥 하루 이틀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저점 매집만 여러분이 똑바로 잘하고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제대로 확인해 간다면 물릴 일 없이 중장기적으로 여유 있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안전 수익주라는 거예요. 그 유명한 안전 수익주. 여러분 이거 잡기가 참 힘들잖아. 왜? 꼭 내가 사면 주가가 다 떨어져. 올라가는 거 보고 냅다 깔아. 아, 나도 한번 탑승해볼까 추격 매수하면 훅 떨어지고 뒤늦게 물리고 손해만 본단 말이야. 도대체 올라가는 종목들을 미리 어떻게 알고 수익을 보는 건지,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가 어떻게 올라갈 종목을 알고 미리 매집했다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 돈으로 가져가는 건지, 물론 운 좋게 따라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큰 돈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계획이 있고요. 투자 포트폴리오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거 제가 한번 여러분께 챙겨드릴게요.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아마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은 우리 주주님들 차트 보시면 차트가 굉장히 단조롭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거래량에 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차트가 생각보다 등락이 막 크지가 않잖아. 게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바짝 올랐다 금방 무너지고 뭔가 좀 실망스럽단 말이에요. 다 작전입니다. 여러분, 세력은 진또배기 한 방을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는 누르고 숨죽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장투 세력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 불꽃놀이 상승 모멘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늦기 전에 챙겨 가시고요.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개미님들께 최고의 로또잖아. 자, 노터스 같은 경우 저점 삼천 원대 대비해서 사만 사천 원대까지 무려 주가가 열네 배가 뛰었어요. 게다가 최근에 우리 무상증자 일 대 십사 최고의 비율로 어마어마한 화제를 이끌었던 우리의 소룩스. 소룩스 같은 경우도 저점 구백 원대 대비해서 팔천팔백 원대까지 거의 열 배 가까이 상승 모멘텀 가져갔어요. 여러분, 뭐 무상증자로 뭐 열 배 수익, 열다섯 배 수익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매집 타이밍만 똑바로 잡는다면 열 배 수익? 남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이제 일월에도 이제 추천 종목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랑으로 이렇게 카톡 주셨습니다. 특히나 제가 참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한 번도 주식에서 이제 수익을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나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뭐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아낌없이 저한테 수익 자랑해주세요. 그럼 제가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오칠칠육 오삼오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추천 종목과 함께 우리 주주님들 매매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안 사도 돼요. 제가 만약에 보내드렸는데 아 뭐 시나리오 봤더니까 나는 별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면 안 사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절대 강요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마음 편하게 종목명이라도 한번 받아가시고 매집 고민해 보셔도 괜찮아요. 부담 없이 필요하신 만큼 마음 편하게 돈 받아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칠육 오삼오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깔끔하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쟁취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케이웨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케이웨더 상장 첫날부터 대박 쳐주고 있습니다. 날씨 빅데이터 플랫폼 기업인 케이웨더가 코스닥 입성하면서 상장 첫날부터 반응이 굉장히 뜨거워요. 일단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수요 예측에서 무려 천삼백육십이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공모가 당연히 희망밴드 상단을 초과했고요. 이 중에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는 투자자가 희망 공모가를 칠천오백 원 이상으로 적어서 냈습니다. 기관 투자자뿐만 아니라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공모 청약에서도 무려 천구백팔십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청약금은 사실상 이제 경쟁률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한 칠십억 원 정도밖에 안 모였어요. 자, 그래서 사실 아, 경쟁률에 비해서 이거 청약 증거금이 너무 적은데? 요즘에 웬만한 중소기업들도 다 막 일조, 이조 원은 그냥 모으던데 칠십억 원이 뭐야? 많은 분들이 좀 실망하셨을 것 같은데 그 예상을 완전히 뒤집고 있죠. 일단 이 기업은요, 실적 성장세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케이웨더의 매출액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했을 때 백십사억 원에서 백칠십사억 원까지 뛰어 올랐고요. 영업이익도 마이너스 십오억 원이었는데 플러스 팔억 원까지 올라줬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 작년 실적이 어, 조금 이제 떨어져서 매출액이 이백삼십억 원 정도, 영업이익이 십억 원 정도를 좀 기록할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런데 다만 영업 손실이 작년에 좀 컸습니다. 마이너스 십구억 원이나 됐는데 다행인 건 작년 실적 자체가 매출액이 이백삼십억 원, 영업이익 십억 원으로 이전 연도보다 모두 다 올라졌다는 점에서 성장 가치가 굉장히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날씨 빅데이터 플랫폼의 필요성 증가로 케이웨더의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케이웨더의 날씨 빅데이터 플랫폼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데이터, 서비스, 제품 요 세 가지 분야가 상호 에너지를 발휘하면서 안정적인 실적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증권가 포트폴리오가 지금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제 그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당장 쌓아갈 우리 케이웨더의 차트 리포트 우리 주주님들이 확인하신다면 어, 투자할 맛 나실 것 같습니다. 당장 올 일 분기 단타 노다지 수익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제가 시나리오부터 일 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여러분이 당장 이 종목 투자할 때 궁금해하실 만한 이슈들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할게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딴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칠칠육 오삼오구 여기로 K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제발 우리 주주님들, 남들 다 고수익 익절하고 나갈 때 혼자만 손해보고 뒷북치고 하이밍 놓쳐서 물리고 남들 돈 버는 거 구경만 하면서 부러워하는 그런 비참하고 짜증나는 주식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라는 거, 여러분이 제대로 된 정보만 조금이라도 챙겨갔을 때 확실하게 투자의 질이 달라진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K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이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